<laughs> 뭐해? 저희는 지금 어 기차표를 예약하러 센트럴 아 뭄바이 센트럴 역으로 왔습니다.
뭄바이 센터.
여기 뭄바이에서 우다이 우다이푸르로 이동할 거고요.
저희 우다이푸르 열여섯 시간 정도.
코리아.
South Korea.
야.
South Korea.
야, 야.
North Korea. North Korea?
North Korea? <laughs> No, no.
North Korea. This is not good. 야, India is bad friend.
오. 뭐야 이게?
물류, 물류 그건 거.
우와. 아, 머리 되게 크다.
어?
아, 아, 아니야, 아니야.
머리가 되게 크다고요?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뒤에 사람 이걸로 갈 거예요. Tomorrow, tomorrow we we want to go 우다이푸르. Yeah. 아, downstairs. 오케이. 밑에 있대. 여기는 이거 열, 열차인 것 같아.
Reservation. 엄청 크다, 기차역이.
차 매진인 거 아니야?
내일인데? 아, 시원해. 와.
여기 터미널인데 그 기차 티켓이 아예 없대요. 그 지금 waiting 순서가 구십일 번째라고 같아요. 지금 그 인도가 휴일 시즌, 예, 연휴 기간이죠. 큰일 났네. 내일 우다이푸르 가야 되거든요.
입성?
아,
여기다.
와, 어떡하냐? 이것도 우리 타야 되는데. 와, 씨, 닭, 닭장이다, 닭장. 와, 이거 씨, 해리, 해리, 씨. 어, 맡겨라. 어.
가슴이 너무 답답해.
일단 저희 그럼 일단 버스 버스도 알아보러 가야 될 것 같은데 버스도 없을 것 같은데. 일단 버스 알아보러 갈게요. 버스.
어, 지금 그 센트럴 역 바로 옆에 버스 티켓 사는 거 있어서 이쪽으로 왔고요.
아, tomorrow non non 에이씨 non 에이씨 lower lower bed sleeper. 오케이.
Eleven o'clock morning, one thousand two hundred fifty.
아, 오케이.
네, 지금 우리 뭄바이 이박 삼 일 동안 있었고 지금 이제 거기로 가요. 그 우다이푸르. 여기서 버스 타고 열여섯 시간 정도 가는데 이제 좀 큰일 난 건 어제 이제 유심을 샀는데 그 형은 개통이 됐는데 요금제가 안 들어왔고 저는 아예 개통도 안 됐어요. 근데 지금 다시 찾아가야 되는데 열 시 반에 하는데 저희는 이제 열한 시에 버스거든요. 그래서 돈 날린 것 같고 일단 우다이푸르 가서 다시 재도전. <laughs> 이제 유심을 한 오 일차로 잡아도 <laughs> 그래서 한 이 주 걸릴 것 같아.
Oh, excuse me, this this bus this bus will go Udaipur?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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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오케이, 맞아요. Can you take it now? Wait, wait.
기다리래?
Hello, excuse me. You outside is wait. Inside in clean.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청소 중이라고 좀 기다리라. 깜짝 놀랐어. 팬티만 입고 계셔가지고. 여러분들 그 점심 드시러 갔습니다. 우리 여기서 기다리래요, 이렇게.
뭐야 이게?
Sorry?
망고 망고.
아, no, no. I, I don't like mango. I don't like mango. I don't like watermelon. Oh, excuse me. First, uh, our our luggage is very very heavy. Inside, I I want I just want clothes inside. No, wait, wait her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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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Wait outside.
아, yes, okay. 기다리래요. 형 내려놔야 될 것 같아. 네, 우리 한 이십 분 기다렸는데 이제 타래요, 타래요. 개꿀. 뭐야, 위에요?
아니 뭐가 뭔지 모르겠네.
Yes, fifteen, sixteen.
Yes. Yeah.
어?
Here? Okay, okay.
Here, one.
One and the other. Two, two.
Yeah, yes. Double.
Double?
Double sleeper.
Double sleeper?
Yes.
미친. <laughs> 미쳤다.
와, 같이 자야 돼?
어쩐지 뭔가 넓더라고 여기보다.
그러게. Can I change one seat? Can I change one seat? Can I change? Uh, one seat? Double seat?
No, no, no.
One seat, one seat?
One, one.
Is it possible?
One sheet. Two sheet.
Yeah, yeah.
Two seat, yes.
Yes.
But we want, we want one seat, one seat.
One sheet.
Yeah, one seat, one seat. It's okay? No?
No.
I do.
Oh, just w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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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ay here. 아, 개더운데? 큰일 났다. 아, 창문도 하나인데 큰일 났다. 땀 줄줄 흘러.
열여섯 시간 동안 이렇게 들어가.
이렇게 자. <laughs>
와, 나는 맨 처음 보고 와 엄청 넓다 되게 좋다 했는데
그러니까 갑자기 둘이 같이 있으래요. Double bed래. 근데 더블.
게다가 길이가 좁아. 우리 다리 쭉 못 펴.
어, 근데 백칠십 넘으면 새우잠 자야 된대. 여기 그리고 그 non 에이씨예요. 그 에어컨이 없어요. 에어컨. 그래서 여기 땀이 지금 한 방울 나오고 있거든. 인도니까. 일단 저희 좀 정신 좀 차려볼게요. <laughs>
지금 버스가 잠깐 멈췄는데 옆에서 이렇게 과일들이랑 먹을 것들을 다 팔고 있어요.
너무 더워, 너무 더워.
How much? How much? How much?
चालीस।
Ten? Ten? 지금 갑자기 또 버스 멈추더니 아이스크림 상인이 와가지고 아이스크림 먹으라고.
और भाई साहब कुल्फी
Ten rupee?
चालीस रुपये, चालीस।
Ten?
हाँ
Amazing India.
और एक दो, एक नोट ऐसा और दो, एक नोट और दो ऐसा।
Sorry?
चालीस।
Chinese?
हाँ और दस,
Sorry?
दस और,
That's
That's all?
हाँ एक नोट और दो।
all?
Ten, ten rupee.
हाँ दस का नोट दो, दस का नोट हो गया।
나 이십 초. 아, 이십.
하나 이십 루피? 비싸다.
삼백삼십 원.
हाँ भाई कुल्फी, कुल्फी
아, 이거 하나에 삼백사십 원?
आजा भाई साहब कुल्फी।
이거 약간 아, 한국에서 익숙한 맛인데 뭐지? 뭔지 알아요? 역등장 같은 거.
역등장? 맛있네.
아, 저희 지금 이러고 가고 있습니다. 여기 이게 창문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막 누가 가져가면,
그리고 계속 여기 앉으셔.
예, 누가 가져갈까봐
어. <laughs> 밟아.
이렇게 다리에 락 걸어놨어요. 락.
<laughs>
아,
어? 문자가 왔는데? 나 지금 받았대, 데이터.
아 진짜?
어? 어, 인터넷 된다, 인터넷 된다. 된다, 된다. 오, 너 것도 확인해봐.
어.
너 돼?
개통됐어. <laughs> 이거 우리 고생한다고 또 이렇게 심심할까, 열여섯 시간 내도 심심할까 이거 개통해줬네.
아.
<laughs> 저희 지금 이제 휴게소 도착했는데 사람들이 다 나가고 없더라고요. <laughs> 유튜브 보고 있어요.
<laughs>
그, 아, 그럼 말 좀 해주지, 나가라고 지금 휴게소라고. 저희 일단 식당에 갔는데
먹을 만한 게 안 보여서.
이거 그냥 과자 같은 거로.
음.
아, 일단 여기서 초코바 몇 개만 사고.
호박? 아,
크런키가 맛있지 않아?
좋아.
이거 다 녹았어요. 잘, 잘 만들어가지고.
뭐, 녹아도 뭐, 인도인데 뭐.
사파리
나 이거, 이거. 나 이거 두 개. 하나에 이십 루피?
삼백사십 원? 싸네.
근데 과자를 집어넣게 손에 먼지가 많이 묻었지. <laughs> 원래.
아,
좋아.
이거 거의 땅에 떨어져가지고 누가 밟고 지나갔어.
초콜릿이.
초콜릿이 없어지고 그 안에 건박만 있어.
생각보다 유심이 되게 잘 터져가지고 별로 안 지루해.
아니야, 에어, 에어텔 엄청 잘 된다는데 에어텔 사용자가 이억 육천이고 보다폰 이억 이천이야. 에스케이티랑 케이티 느낌인데?
보다 써도 괜찮을 것 같아.
정말 다행인 게 딱 버스에 타서 심심하다 할 때 좀 터져가지고.
<laughs>
저 이제 휴게소에서 들어와가지고 밥 먹고 이제 아 휴게소 들어와가지고 네, 여기 좀 이제 아늑해졌어요. 여기 문 닫고 이제 우리끼리 있거든요. 우리끼리. 이제 밤 되고 했으니까 저희 편집도 좀 하고 쉬다가 자면서 도착해서 다시 카메라 켤게요. 안녕. <laughs> Thank you. 지금 저 이제 새벽 네 시 반인데 우다이푸르에 도착했습니다. 우다이푸르. 어, 사람 뭐야? 이렇게 많아. 어! 다 타는 사람들인가? No, just Uber. 그 형 머리 안 잡혔어요?
똑같지?
아, 이거 저희가 이제 non-에이씨여가지고 바람을 다 맞다 보니까 지금 머리에 엄청 먼지가 다 낀 것 같아. 지금 뻣뻣해졌어.
응, 코딱지 겁나 많이 꼈.
예, 저 코딱지 한, 한 버스에서 한 다섯 번 판 것 같아.
<laughs>
그래서 딱 빠가지고 창문에 딱 날렸어.
나는 손. 아, 뭐야?
<laughs> Thank you.
어, can I check in now?
Now?
Yeah.
We we just arrived Udaipur.
Yes.
Yeah.
Good morning.
Good morning.
Good morning.
I'm so sorry.
Sorry.
You are sleeping. Where is the reception?
Upstairs.
Upstairs? Okay.
Thank you.
아, 다행이다. 이제 들어왔습니다.
저희는 숙소에 무사히 잘 도착했고요. 어, 우다이푸르에 도착해서 내일 아마 잠깐 자고 씻고 나서 잠깐 자고 나가서 구경하러 가지 않을까 싶네요. 어, 인도를 좀 빨리 돌아야 되기 때문에 최대한 알찬 여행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따 봐요.